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 지켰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이 말을 듣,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여러분, 예수님은 어, 이 땅의 선교적 존재로서 선교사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은 어, 선교사 인생이셨죠. 목사님, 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메시아 예수님의 역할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전달하고 또 실현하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신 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인생의 가장 전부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가장 큰 관심 주제였습니다. 어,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선교사로 오셔서 선교적 존재로서 하나님 나라를 어, 보여주고 실현하셨는데 지금도 그 일은 성령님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계속 이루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교회가 선교하는 곳이라기보다는 선교적 존재라는 곳이, 이 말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선교적 존재예요.
교회가 하는 여러 사역 가운데 하나가 선교가 아니라 교회가 하는 모든 일, 그리고 성도가 존재하는 모든 것이 바로 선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강단 말씀에서도 이런 단어를 쓰셨지만 선교적 교회라는 단어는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교회의 특징이 바로 이 선교적, 음, 선교적 교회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전도와 선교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말한, 한다고 말했을 때 안 믿는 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서 어, 그들을 구원받게 하고 천국에 가게 하는 것, 이 땅에서 저 하늘로 올라가게 하는 일을 바로 전도와 선교라고 우리가 이렇게 대부분 그런 의미로 쓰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아시죠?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보면 주기도문이 나오는데 이 땅에서 저 하늘로 올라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전도와 선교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내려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이런 기도가 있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시죠. 하나님의 뜻이 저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가르치셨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역할이 뭐냐면 선교적 교회로서, 선교적 존재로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기관으로서 모든 장소, 모든 사람, 모든 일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그것이 우리 공동체 교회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이 이 교회를 피값 주고 사신 이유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수요 예배 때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지난번 제가 수요 예배 때 말씀 나눴던 내용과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지난번에 여러분 말씀 다 기억하시죠? 어린아이의 하나님 나라, 이렇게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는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다. 이 말은 어린아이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어린아이와 같은 속성을 가진 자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지요. 어린아이는 어떤 존재예요? 도움이 전적으로 필요한 낮은 자예요. 그리고 돌보는 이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는 존재가 바로 어린아이죠. 여러분, 막연한 미래와 고통의 현실 속에서 절망과 좌절과 슬픔에 이 신음하는 인생들, 낮아진 사람들, 가난하고 소외당하고, 여러분 율법에서는, 이 유대 사회에서는 부정한 자라고 규정을 당해가지고 심령이 가난해진 자들, 깨지고 상한 심령으로 인해서 날마다 울면서 애통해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만, 예수 그리스도만 전적으로 바라보면서 구원의 소망을 품고 의존하며 신뢰하며 나오는 자들. 그래서 여러분, 낮은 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고, 이 낮은 자들이 환대와 수용을 받는 곳이 하나님 나라. 가장 낮은 자가 가장 높은 자라고 여김을 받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런데 오늘 나오는 이 부자 관리는 이 어린아이와 이야기와 이제 그 대조되는 이야기입니다. 어린아이와는 반대의 성격을 띤 사람, 대조적인 사람이 바로 부자 관리입니다. 여러분, 이 부자라고 했을 때 단순히 돈 많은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어린아이가, 지난번에 말씀 나눈 대로 어린아이가 우리 한, 우리에게 그냥 어린아이가 되라 이런 말씀이 아니듯이, 오늘 부자가 들어가기 어렵다는 말은 여러분 그 비교적 경제적으로 형편이 좋고 잘 사는 사람들은 들어갈 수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 제목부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떤 사람을 부자라고 말씀하시느냐? 여러분, 오늘 이 부자 관리는 예수님께 나와서 무엇을 질문합니까? 내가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갈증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율법의 계명을 다 잘 지킬 만큼, 어릴 적부터 지킬 만큼 행위가 탁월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인데 유대, 이 율법을 지키는 일도 적극적이고 굉장히 이 열정적이었어요. 그런데 딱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율법은 잘 지켰으나 예수님의 말씀에 율법의 본질과 정신과 의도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어, 이웃 사랑은 몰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율법 어, 계명 다섯 가지 계명은 영생의 조건으로 제시한 게 아니라 지금 이 부자 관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으로는 영생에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잘 지켰어요. 그런데 율법이 원래 가리키는 이 본래의 정신과 의도와 뜻이 있다니까, 본 뜻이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어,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두 번째 계명도 이와 같대요. 첫째 것과 이와 같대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뭐냐? 이웃사랑. 여러분, 그래서 그, 그 여러분 집에 있는 문고리가 경첩에 딱 매달려 있지요. 바닥에 떨어져 있지 않고 경첩에 딱 매달려 있어서 이렇게 문이 문을 여닫을 수 있듯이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가지 이 계명에 모든 구약의 율법이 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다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마디로 여러분, 이 사람은 율법은 잘 지켜요. 그런데 율법이 가리키는 정신, 이웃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잘 지킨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사람인 걸 알고 너 가지고 있는 소유 한번 다 나눠줘봐. 그리고 날 따라와. 어떻게 해요? 못 따라가죠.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의 명령은 따르지 않아요. 율법은 잘 지켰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너 나 따라와. 그거 다 버리고 그거 다 나눠주고 하나님께서 내게 보화가, 하늘에 네 보화가 있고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갚으실 거야. 근데 날 따라와. 제자로 부름 받았지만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십삼 절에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마태복음에 평행 본문이 있는데 마태복음에는 이 청년 부자라 그러거든요. 관리 부자라고 하는 청년 부자는 근심하고 떠났더라 이렇게 나와요. 예수님의 부름에 응하지 않고 근심하면서 떠나요. 왜? 가진 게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나왔으나 어떤 사람이에요? 어린아이와 같지 않은 사람이에요. 전적으로 그를 의지하거나 신뢰하거나 의존하거나 사랑하지 않고 나를 따르라는 영생의 길을 가로막은 것은 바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부예요. 부, 재물. 여러분, 이때 당시에 이 어린아이들은 굉장히 그 소외당한 계층이라고 말씀드렸죠. 제자들은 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온 엄마들을 막 항변, 뭐, 뭐지, 뭐라 그랬죠? 막 그 꾸짖었다 그랬죠. 오지 못하도록 꾸짖었는데 여러분, 이 부자 관리가 왔는데 꾸짖었다는 말이 없어요. 제자들이 볼 때도 이 사람은 야, 복받은 사람이고 대단한 사람이고. 그런데 예수님이 딱 봤을 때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데 오늘 부자 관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 반대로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행위와 지위를 근거로 영생과 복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아시고 갚으신다. 하늘에 보화가 쌓인다. 이렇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지만 지금 이 돈이 주는 안전과 보장된 미래에 대한 견고한 수단을 이미 확보해놨기 때문에 불안전, 이걸 버리고 불안전한 것과 이 불확실한 미래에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따라갈, 도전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확신이 없는 거예요. 결국 이 부자 관리는 예수님 따르기를 거절하고 자기가 갖고 있는 재물을 따라갔지요. 여러분, 이 사람은 재물의 참 소유주가 하나님이고 자신은 청지기임을 알지 못했고 생명을 결정하는 능력이 재물에 하나님께 있음에, 있음에, 있음을 몰랐고 이 재물에 있다는 것을 확신해서 재물을 향해 재물을 쫓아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부자 관리가 가고 나서 하시는 말씀을 보세요. 이십사 절에 재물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얼마나 어려운지 아느냐. 그러면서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여러분, 이 비유, 예수님의 비유를 많은 학자들이 이건 말도 안 되지 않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게 말도, 말도 되지 않냐, 말, 말도 되지 않지 않냐 하면서 과도한 해석을 하고 이 이야기를 굉장히 황당한 추정들로 막 혼란스럽게 만들죠. 여러분, 이 그 헬라어로 이 그 낙타는 카멜론이라고 하는데 이 카밀, 카멜론이 아니라 카밀론이라는 이제 단어가 있어요. 카밀론은 뭐냐면 줄이요, 줄. 그러니까 이 바늘귀에 줄이 들어가는 게 너무 어렵지 않냐. 그래서 여러분 실을 꿰맬 때도 이 침을 딱 해가지고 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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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추기 참 힘들잖아요. 그렇게 그냥 어려운 정도다. 혹은 낙타는 그대로 두고 바늘귀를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성곽을 둘러싼 이제 고대 도시들에는 큰 문 옆에 작은 문들이 있었어요. 이 작은 문에 낙타가 들어가기가 어려우니까 짐을 내려놓고 이제 겨우 들어가는 정도. 그렇게 합리화를 시키더라고요. 그렇게 황당한 추정들을 얘기하는데 그 말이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좀 과장법이죠. 가장 큰 동물이 가장 작은 구멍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만큼 부를 가진 사람, 재물을 쌓은 사람이, 재물에 종속되어 있는 사람이 이 재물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기 어렵고 어린아이와 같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거나 의지해서 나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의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오늘 그 제자들이 이렇게 묻죠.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근데 이십칠 절에 의미심장한 말씀하시죠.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누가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낙타도 바늘귀를 통과하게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바늘귀를 통과한 낙타가 나오는데요. 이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보면 삭개오라는 이 부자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탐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천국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바늘귀를 통과한 낙타죠. 부자도, 재물을 많이 쌓은 사람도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물에 대한 집착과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에게 십구 장은 보여줘요. 여러분, 오늘 이십팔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또 묻죠. 이렇게 말씀드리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 여러분, 집, 아내, 형제, 부모, 자녀는 가장 소중하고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가장 가까운 관계죠. 이걸 다 버리고 떠나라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적 교회로서 걸어가는, 살아가는 이, 이, 이 사명의 길, 억지로 하지 말고 뭘 갖고 하라는 말이에요? 사랑 가지고 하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 가장 사랑하는 것이 생기면 어떻게 되죠? 저도 와이프를 만나가지고 연애를 딱 시작했는데 그 전에 친하던 친구들과의 관계가 싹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전에는 친구들 없이는 못 살았어요. 제 친구들 만나갖고 같이 밥도 먹고 통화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만나고 영화도 같이 보고 재밌는 거 티비도 보고 집에 가서 게임도 같이 하고. 그런데 딱 와이프와 연애가 딱 시작되고 나서부터 이 다 정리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가장 사랑하는 게 생기면 이전에 맺었던 관계들 다 펼쳐놓고 예수님을 최우선에 두고 모든 관계들이 재배치되고 재정렬되죠. 심지어 돈, 물질, 소유, 여러분 이것과도 맺었던 그 관계들이 다 정리가 돼요. 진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선교적 존재로, 선교적 교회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뭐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반하고 떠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어린 양을 먹여라, 이 중요한 사명을 베드로에게 주실 때 똑같은 질문 딱 세 번 하십니다. 뭔 질문 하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다른 거 묻지 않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억지로 우리를 끌어다가 하나님이 십자가의 길, 이 사명의 길을 가기 싫은데요. 선교적 이 교회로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기 싫은데요. 너무 힘든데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갖고 하도록. 여러분, 세상에서 맺던 모든 관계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예수 그리스도 통치 아래 머물도록 재배치, 재정렬, 관계들을 재배치, 재정렬 한번 해보세요. 근데 하라는 게 아니라 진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면 되어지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기 전에, 하나님 만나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 내가 갖고 있었던 많은 관계들, 내 인생에 하나님보다 먼저 사랑했던 것들, 우선시 되어졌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사랑하는 그것에 최우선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 최우선에 두고 다 재정렬하고 재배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부자들은, 소, 재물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그 제자의 길에, 엄청난 이 사명의 길에 부름받았어도 그것을 놓지 못해서 따라가지 못하는데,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바라보며 신뢰하며 하나님이 사명의 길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갖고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